성아.
가요. 어, 모네님 오늘따라 좀 탈모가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요.
네? 아, 예. <laughs> 맞아요.
왜 들어?
아니, 탈모가 심해지고 있어.
아유, 팩트입니다.
<laughs> 그래?
어, 근데 그거 알아?
<laughs> 망했어.
탈모가 오면은 노래를 못하지. 바로크.
어.
바로크 시대 때도 다 가발을 써서 풍성하게 하고 노래를 했고, 머리카락은 그 사람이 무엇을 하는지 나타내는 계급 같은 거란 말이에요.
야,
너가 너가 지금 빨개 벗고 있다고 노래 못해요?
아니, <laughs>
아니지.
야, 얘, 얘네 아니야.
지금 시대가 좋아져서.
야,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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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급의 최고봉 롭 해포드 형님
어,
로페포드는
어,
있어.
빡빡이에요.
아 그래요?
사십 대부터 빡빡빡 빡세였어, 그 아저씨는.
어. 그래.
아 그랬구나.
디 디오님도 어느 정도
음, 음, 아 디오 디오
다들
이렇게 M자로
디오 디오.
갈수록 다들 갈수록 빠져.
M자 그 베지타 머리 있을걸?
어, 어, 세월이
그지?
<laughs> 음.
세월이 야속하구만.
계속 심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머리카락은 아마 그 사람이 하는 일, 그 사람의 그런 것들을 좀
음.
음, 음, 음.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탈모가
음.
야,
오면은 좀 못해 메탈을 하기가 힘들지 않을까. 음악을 하기가.
근데 쟤는 잘생겨서 괜찮아.
성악가 중에 있어?
어, 성악가 중에 미신 분 많어.
가발 쓰시고 있잖아. 근데.
어, 그분들 <laughs> 가발 쓰면은 가발 쓰면 좀 이상한데.
그지? 어 그래? 아 그럼
어. 그냥 민머리로 다니셔?
아 그래?
어, 많어 근데.
아 옛날에 아 그치.
음.
바로크 시대 때나 이제 다 가발 쓰고 그 머리카락이 그 사람의 지위를 나타내니까 그랬지 뭐.
음, 음, 음. 음, 음, 음. 야,
지금은 시대가 참 좋아졌네요.
그럼 저희도 가만히 있으면 되죠 뭐. 뭐 그죠 뭐.
아 그러세요. 예.
야, 그러고 보니까
왜 저희죠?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저는 괜찮습니다.
머리.
오늘의 주제 뭐 준비하셨죠? 클라이님?
아 오늘 뭐 준비하셨죠, 김모네님?
음.
어?
음악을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어.
아,
언제인가?
아.
그거 할라 했지.
그때가 아마 김모네님은 앞으로 먼 미래 탈모가 올 때가 음악을하면서 가장 힘든 시기가 오지 않을까.
음. 제가 음악으로 힘들었던 거. 근데 저는 특이 케이스인 게, 그러니까 제 멘탈이 많이 깨졌었는데 항상 깨질 때마다 빨리 재생돼서 많이 깨졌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성대결절이 심하게 왔어서 제가 음역대가 그때 십 음이 떨어졌어요.
말을 좀 또박또박 해주실래요? 음. 음.
십 음.
음.
시붐?
음. 한, 그러니까 반음이 한 키라고 할 때 이렇게 정말 일 옥타브 정도가 떨어졌었어요.
음. 음.
다행히 뭐 나름 또 위안을 하는 거야.
음.
어, 어, 삼옥 도가 안 비네? 도가 끝인 거야. 더 이상 이제 <laughs>
<laughs>
어.
도가 끝이 된 거야.
음.
어.
레를 그 위를 내려고 할 때 아가 나오는 거예요.
음.
자꾸 막.
어.
그럴 때도 저는 뭐 괜찮았었어 갖고.
힘들었던 적은 없었어요?
아, 아, 아. 다시 시작했을 때 음악을 이렇게 한번 성대가 다 망가지고 한번 깔끔하게 때려쳤어요.
음.
음악을. 일 년을 제가 스무 살 됐을 때 때려쳤는데 그때는 깜짝 놀랐었던 게 나는 막 무조건 음악 자신 있었고 음악으로 갈 거였고 그래서 공부도 안 했고 전교 꼴찌였고 제 뒤에 한 명 있었는데 졸업하고 나오니까 전교 꼴찌 새끼 뭐 없어, 대학 안 갔어, 노래 못해.
음. 잼민이 새끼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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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 <laughs> 어?
<laughs> 아, 아무것도.
와! <laughs> 그러다가 이제 아무거나 했어요. 다른 일 하다가 일 년 하다가 다시 음악 했어요.
음.
그냥
음.
음.
시작했을 때 그때 살짝 살짝 그건 좀 슬펐죠.
음.
막 아, 이게 어, 다리가 작살이 난 축구 선수가 다리를 고쳐왔다고 해서 전성기가 안 됐는데 어떻게 저는 끌어올렸습니다.
음. 다 날라갔구나. 음. 음.
잘 좋았죠.
음.
네. 그런 거 빼곤 괜찮았어요.
나는 힘들었던 순간이 매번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이게 어떤 힘드냐에 따라서인데, 뭐 맨 처음에는 뭐 이태리어를 공부를 했더니 성악을 하려면 또 독일어도 해야 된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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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클래식은 독일이지.
독일어를 또 했더니 프랑스어를 또 해야 된대.
음, 음,
이게 노래마다 그 나라마다에 있는 곡들을 막 공부해야 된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밑에 막 발음 기호 공부하고 언어 공부하고 듣고 뭐 이렇게 하고 해가지고 그 언어적인 것들을 어느 정도 이해를 했어.
하, 힘들겠다. 음,
이해를 했더니 이제 그 노래에 대한 뉘앙스와 그런 어, 표현에 대한 문화적인 것들을 또 알아야 된대.
그지. 표현과,
그래가지고 그걸 또 알아갔어. 그랬더니 또 이제 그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나오고 나니까 오케스트라라든지 좀 큰 무대에서 쓰게 되면서 소리를 좀 더 크게 잘 내야 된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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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아 그것 때문에 좀 좀 어려웠었다가 이제 요즘 들어서 많이 힘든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작년까지 오페라를 했으니까 이, 이- 지금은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이니까 작년까지 오페라 했을 때에도 그 두 시간짜리 책 요만한 거를 가사를 달달달달 외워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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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달달달 다 외워야 되잖아.
이게 러시아어든 프랑스어든 독일어든 음, 노래로 돼 있어.
제가 봤는데 두께가 이만해요. 이게 다 노래예요, 그냥. 그걸 다 외워야 돼.
어.
한국어도 아니고.
그래서 그거를 깜지를 써. 가사를.
오페라는 배우 느- 연기자 느낌이라고 나는
그치, 그치.
음,
봐서 어렵죠, 엄청.
막 그, 그, 어, 노래도 해야 되냐. 그 노래를 관중들 쪽으로 소리를 좀 뻗어야 되고, 그걸 하면서도 연기를 위한 몸의 모션도 있어야 되고.
음, 음,
근데 그게 하는 거가 힘들지만, 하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이걸 해냈구나가 힘든 거를 다시 딛게 되는, 다시 올리게 되는, 다시 올리게 되는 이런 과정이라서 사실 힘들기라기보다는 중간중간에 오는 좀 고통?
음, 음,
음, 좋아하는 거 하려면은
고통 정도?
음.
그치, 그치, 그치.
과, 준비하는 과정이 열받으니까.
저는 살면서 힘- <laughs> 힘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음,
한 번, 한 번 그, 그거 있었구나. 내 인생에 제일 힘들었던 게 딱 한 번인데, 그러니까 집이 너무 못 살고, 푸세식 화장실, 공동 화장실 쓰는 그런 집에 살고, 막 초등학교, 중학교 때도 전단지 돌리고, 수업 시간에는 전단지 이거 붙이는 거 하고 막 이랬단 말이야.
응, 응, 음. 음.
붙이고 이제 그럼 끝나면 집에 가면서 이거 전단지 붙이, 벽에 붙이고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돈을 모아서 라디오랑 테이프를 샀는데, 집에서 들을 수가 없어서 멀티탭을 꽂아서 밖에서 이렇게 듣는데, 제가 그걸 새벽 네 시까지 듣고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산날 아버지가 와서 부셔버렸지 그걸.
어,
그때 이제 음악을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
너 막 잠도 안 자고 뭐 하냐, 막 이거 계속 들을 거냐 이러면서.
그치. 음, 그때가 살면서 딱 한 번 힘들었던 거?
하,
그 푸대식 화장실에 서가지고 화장실 안에서 노래하고 그랬어요.
그거는 힘들진 않았잖아.
예, 그죠, 그죠. 근데 그게 딱 부셔졌을 때가,
그 테이프 부서졌을 때가 그지. 네 마음도 같이 부,
마음의 마음의 상처.
오, 그게 평, 평생 남아있어, 사실 마음에.
같이 부서지는 거지.
그게 안 잊혀져. 그때가 좀 딱 한 번 힘들었던 때가 그때. 그 후에는 그냥 집을 나와서 살았으니까. 공부하면서. 그랬습니다.
성아.
가요.
저는 키 크고 이쁜 여자가 좋습니다.
너클볼 날아라 제발 똑바로 가라. 바람을 내 바람을.